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오스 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요 코인 보유하고 계신 분들 요 코인 언제쯤 크게 상승할지 궁금하실 텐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일단 시장 상황, 오늘은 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짚고 한번 코인 분석해드릴게요. 자, 비트코인 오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오면서 시장 전체적으로 빠르게 상승했습니다. 자, 현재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자, 다시 한번 일억 돌파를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시장이 왜 이렇게 올라왔는지 이유부터 아셔야겠죠? 자, 바로 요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을 한 겁니다. 자, 뉴스를 보면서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자, 뉴스 보시면 온통 다 지금 이더리움 이티에프 소식이에요. 지금 이더리움 승인 확률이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로 대폭 상향 조정됐다. 그러면서 시장이 미친 듯이 올라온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서류 업데이트를 요청을 했어요. 이 서류가 뭐냐면 지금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자, 십구 비 사 심사를 정식 요청한 서류 요건데, 지금 여러분들 이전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됐을 때 과정을 기억해 보시면 요 십구 비 사 요 승인을 받고 나서 그 다음에 에스 일 요거를 승인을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바로 이티에프 승인이 떨어집니다. 지금 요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요 수순대로 계속해서 지금 밟아 나가고 있는데, 이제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승인이 되는 게 기간의 문제지 이제는 이게 된다 안 된다 이런 문제는 이미 넘어섰어요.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 제일 중요한 건 비트코인도 이렇게 승인이 떴을 때 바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다라는 거. 그 전에 기대감으로 이렇게 한번 올라간 물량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횡보를 하다가 한 승인되고 나서 이 주 정도 뒤에 상승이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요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요 승인이 된다고 해서 미친 듯이 막 이렇게 급등하는 게 아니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요게 승인이 돼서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 다음에 우리가 보는 요 알트코인들 있잖아요. 요 코인들이 수혜를 받으면서 하나하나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왜 다 안 올라가지? 왜 빨리 안 올라가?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지금 칠천백 달러, 지금 구천칠백만 원대 여기 회복을 하면서 현재 김치 프리미엄도 지금 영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법안 표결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요 포인트인데 지금 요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 요 둘 사이 간의 공동규칙 제정 권한을 확립하는 내용이에요. 좀 사실 정확하게 따지면 리플하고 제일 밀접해 있는 이슈인데, 리플을 포함해서 많은 가상화폐 자산회사들, 뭐 토큰의 증권에 대한 부분으로 소송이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단지 리플의 이슈라고는 볼 수 없고요.
그리고 이 법안에는 지금 뭐 공화당 의원뿐만 아니라 지금 열한 명의 민주당 의원들이 공동 발의자로 참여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이 통과가 된다면 앞으로의 토큰 발행자와 이 에스이씨 사이에 여러 법적 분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규정이라고 볼 수 있어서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도 이렇게 영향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오스코인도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오스코인 요 이틀 동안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오늘은 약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천백칠십칠 원에 놓여져 있어요. 지금 천백 원대를 잘 지져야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지지지 못한다면은 여기 천 원대 초반으로 빠지면서 또 빠르게 한번 천 원대 이탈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구간에서 이 코인이 잘 버텨주는지 못 버티는지 한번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천백칠십 원 라인을 잘 버틴다 하면은 들어가셔도 좋고요. 자, 사실 불장이 조금 시작이 됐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좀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 자, 지금 구천칠백에서 구천구백 라인 있잖아요. 여기까지 한번 올라왔을 때 또 다시 한번 조정이 한번 나올 거예요. 요때는 또 살짝 또 과열됐던 시작도 눌러주면서 갈 거기 때문에 지금 시작 좀 주의하시면서 들어가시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요때 여기 이 차 시세가 나올 때 같이 올라갈 종목인데, 자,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좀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소 못해도 오백 퍼센트는 그냥 먹고 나올 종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가서 먹고 나오면 여러분들 큰 수익 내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뭐 다른 사람들처럼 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먹을 수 있다 이런 얘기, 이런 거짓말은 하지 않아요. 뭐 누적으로는 드릴 수 있겠죠. 하지만 한 종목으로는 크게 이렇게 멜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진 않는데 정말 딱 깔끔하게 안전하게 먹고 나올 수 있는 구간까지만 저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 캡처를 좀 해왔어요. 보시면 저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저녁까지 계속해서 수익 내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짧게 뭐 이 퍼센트, 사 퍼센트 단타로 챙겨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까 한 다섯 시 넘어서 제가 한 분은 여기 삼백 퍼센트 넘게도 이렇게 수익 챙겨드렸어요. 이거 회원님이 직접 올려주신 인증샷입니다. 자, 이렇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종목 제가 추천드릴 건데 여기 영상에서는 제가 미리 말씀 안 드려요. 그 이유는 이 개인들이 달라붙는 게 보이면 요 세력들이 이렇게 올릴 거를 안 들어 올리거든요. 그런 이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이 들어가고 싶다 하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으로 종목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요 종목 들어가는 날 말씀드려서 다 같이 먹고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소통방 분위기 정말로 좋거든요. 이렇게 회원님들이 직접적으로 인증샷도 올려주시고 다 같이 이렇게 축하도 하면서 여기 들어와 계신 분들 이백 명이 넘는데 지금 모두 다 다 같이 수익 챙겨가고 계세요. 보이시죠? 이게 수익 맛집이라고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자, 이렇게 시장 브리핑부터 그리고 추천주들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안내 드리고 있거든요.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제가 이렇게 신규 진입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신호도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으로 종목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문자 편안하게 보내주시고요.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수익 내드리는 이유는 바로 딱 하나, 제 채널 성장을 위한 이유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야 제가 또 매일매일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내드릴 수 있고 이렇게 같이 상부상조하면 좋잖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드머니를 잘 불려 놓아야 합니다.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어요. 팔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이 불장이 반감기 급등 시장이 될 거라고. 그래서 이번 반감기 사이클은 최초로 또 기관들이 정식적으로 참여하는 불장이기 때문에 예전 반감기 때와는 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게 올라갈 겁니다. 자, 제대로 된 불장에서 시드가 제대로 만들어져 있어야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겠죠. 뭐 비트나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요 알트코인들 있잖아요. 어떤 종목이든 지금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시기는 저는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물론 그렇다고 제가 요 비트코인 시장이 없어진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가치가 사라진다 이런 뜻이 아니라 현재 비트코인 채굴량이 거의 백 퍼센트가 다 돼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때처럼 이제 큰 변동성은 앞으로 나오지 않을 거라서 여러분이 들어갈 매수 기회가 좀 적어진다. 그리고 이제 막 규제가 생기고 하면 이제 코인으로 돈 벌어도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그 전에 여러분들 돈 벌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상 이번 반감기 사이클이 정말 마지막 기회니 이번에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하단에 제 번호 달아놨는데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이번 반감기 사이클에 정말 큰 재산 불릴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와드릴 거니까요. 문자 보내주셔서 한 명도 빠짐없이 입장하셔서 자, 이렇게 무료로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백 명 넘게 들어와 있거든요. 자, 백 퍼센트 무료고요. 혹시라도 이것도 사기 아니야? 막 돈 내라고 강요하는 거 아니야? 불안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들어와서 코인 정보만 받아보시고 매수는 하지 마세요. 그냥 이 제가 추천드린 코인이 일주일, 뭐 이주일, 한 달 후 얼마의 금액까지 상승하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믿음이 생기시면 다음 코인 받아서 수익 내시면 되니까요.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시기만 하세요. 혹시 다른 종목들이 궁금하신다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변 달아드릴 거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